네, 오늘 <clears throat> 오늘 칠월 이십일인데 제가 <clears throat> 너무 더워가지고 거실로 나왔습니다. <laughs> 예, 어, 제가 이제 어제 그 주일날 오후에 이제 그, 음, 파주에 갔다가 스피커하고 마이크 이제 받아오면서, 예, 갈 때도 구름이 너무 아름답고 이뻤습니다. 어, 서울 하늘하고 파주하고는 완전히 달랐어요. 서울 하늘은 이렇게 희뿌연 그 색깔로 파란 하늘을 볼 수가 없어요. 제가 부산에서 살다가 올라와서 하늘 보고 제가, 아, 왜 이래 하늘이 늘 그 기분이 꾸리꾸리한 그런 기분을 나타내는 그런 그림 있잖아요. 그냥 우연 거. 그래서 너무 이제 파란 하늘이 그리워서 제가 부산을 늘 그리워하고 바닷가에 해운대 광안리 그, 그 파란 그 바다 또 그 하늘, 어, 하늘과 바다, 바다 색깔이 똑같았습니다. 그랬는데, 아, 파주에서 이제 가는데도 너무 하늘이 그냥 구름도 깨끗하고 하늘도 너무 깨끗하고 파란 하늘을 보면서 너무 기분이 좋았거든요. 근데 돌아오는 길에 그 하늘이 너무 이쁜 거예요. 근데 운전을 하면서 잘 오나 우르나 볼 수가 없잖아요. 제가 앞으로 가면서 무리가 잘 오나 짝깍 보고 또 바로 하고 이랬는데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그래서 제가 요즘은 구름을 보면은 예수님 보여주세요. 예수님 모습 좀 보, 보고 싶습니다. 이제 이런 마음으로 또 이렇게 보여주세요 하고 직접 소리를 내면서도 말도 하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예수님 보여주세요. 예수님 보, 보여주세요. 이러고 이제 에, 소리를 내면서 이제 옆에 선교사님한테 사진을 찍어 놓으시라고 막 그랬거든요. 근데 그 사진 찍은 거를 보니까 어, 이 스바냐 그 그날 아, 오전에 제가 스바냐 에, 그 파주에서 말했던가 하여튼 스바냐 삼 장 십칠 절 말씀을 갖고 이제 그 선교사님 집에 가서 기도할 때 그 말을 했는지 하여튼 에, 우리로 하여금 어, 기쁨을 이기지 못해서 어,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시는 그 모습을 생각을 했어요. 그 기도할 때 내가 그런 것 같아요. 그런 자가 되도록 우리 선교사님과 제가 그런 자가 되도록 하는 그런 기도를 했는데 어, 정말 그 사진 속에 에, 그 이 해가 이 하트 모양으로 찍혔어요. 하트 모양으로. 예, 그전에는 예, 예수님이 이렇게 손을 펼치고 어, 이렇게 있는 모습인데 십자가가 아주 흐리하게 보이는 그 모습이 있었는데 하여튼 그 사진 찍은 가운데 그 하트 모양이 되기 전인가 봐요. 이 그 뭐야 우주 비행선 같은 게 해를 거꾸로 해가지고 비치면서 거기서 빛이 올라가더라고요. 근데 그 빛이 올라가고 난 뒤에 사진에 하트 모양으로 바뀌었어요, 해가.
그러면서 이제 예수님이 이렇게 하는 모습이 저희 눈에는 보였습니다. 다른 사람은 어떻게 볼지 모르지만 제 눈에는 보였어요. 아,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여기저기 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시구나. 그리고 저도 이제 너희 하나님 이 찬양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너의 하나님 여호와가 너의 가운데 계시니 그는 구원을 베푸실 전능자 전능자시라. 그가 너로 인하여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며 너를 잠잠히 사랑하시며 줄, 아, 가사를 잊어버렸네. 즐거이 부르며 기뻐 기뻐하시리라. 예, 이 찬양을 제가 부르고 또 부르고 부르고 또 부르고 얼마나 많이 부르는지 몰라요. 요즘은 제가 찬양 부르는 기회가 어, 조금 없었는데 어쨌든 이 찬양을 제가 너무 좋아합니다. 그런데 어, 제가 이제 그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태원은 이제 그 그, 저, 버스킹 그 전도를 하려고 마음을 먹고 나니까 또 이렇게 생각지도 않은 마이크와 거리에서 할 수 있는 스피커를 받아와 가지고 굉장히 이제 그 빨리 와서 또 우리가 또 이태원 전도를 해야 되니까 시간 맞춰, 맞추기가 좀 힘들죠. 좀 왔다 갔다 했으니까. 그래도 어 제가 이제 좀 일찍 서둘렀죠. 제가 늘 부지런히 설치도 상대방이 내하고 시간이 안 맞으면 좀 늦어지잖아요. 그랬는데 어쨌든 이제 이태원 전도를 가기 전에 그 구름이 파주에 있는 그 구름이 얼마나 아름다운데 그 구름 사진 가운데 해가 한, 한 사진에 찍혔는데 하트 모양 해가 찍혔어요. 그래서 제가 하나님께서 제 기도를 응답 주셨구나. 내가 너희를 너무 사랑한다. 너희가 기쁨을 이기지 못해서 우리를 잠잠히 보시는구나 하는 예, 그런 예, 느낌을 받았습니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가 지금 예, 제대로 분별하고 신앙인이 정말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들은 이제 시골로 가야 된다. 이제 정리하고 도시를 떠나야 된다는 마, 말을 많이 하잖아요. 예, 그런 분들 이미 정리하고 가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저는 벌써 사 년 전부터 천칠백 지금 육십삼 일째인가 예, 전원교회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시골에 이제 전원교회 영육이 치료받는 그 이제 그 교회 작은 아담한 교회 그런 교회를 하려고 저는 마음을 먹고 이번에 동산마을교회 울산에 있는 그 우, 우사를 고쳐서 교회는 그런 아름다운 교회에서 그냥 작은 교회에서 그냥 마음과 육체가 치유받는 그런 사역을 하고 싶고 또 늘 나이가 들어도 어, 천국 갈 때까지 전도하고 싶은 마음이 이제 충만하거든요. 그런데 그런 기도를 사 년 넘게 했는데 아직까지 하나님은 제가 갈, 갈 곳을 정해주지 않으셨어요. 어, 늘 이제 우리 친정엄마가 시골에 농사를 지었는데 농사를 제대로 못하고 풀밭이 돼 있는 그 땅이 적은 땅이 아니니까 저는 그것을 마음을 두는데 그것도 하나님은 응답을 안 하셔요. 환경이 열리지 않으니까. 어, 그랬는데 어, 제가 페이스에 오늘 넣었습니다. 피난처는 예수님입니다. 예, 우리가 뭐 어디를 가도 마음이 편하겠습니까? 결국은 에, 그곳에서도 우리가 인간 종말, 우리 육체의 종말을 맞이하기 때문에 어떤 앞으로 핍박이 있을지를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기도가 지금 에, 깊은 기도를 하지를 못하고 마음이 좀 심란했어요. 야, 정말 내가 정리를 다 하고 가야 되나? 근데 갈 곳이 정해지가 <laughs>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이 피난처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여기서 할 만큼 하고 사역의 길을 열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하루하루 보내는 겁니다. 물론 서울이 너무 사 단계로 바이러스로 너무 어 지금 그 지금 구속을 하고 어 또 이제 교회를 이제 그 비대면으로 하라고 하면서 교회를 지금 완전히 폐쇄시키려고 하는 그런 계획이 있잖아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아무리 우리 사람이 지은 그 물, 저, 그 건물 있잖아요. 그걸 폐쇄해도 신앙은 절대로 안 없어집니다. 하나님 말씀은 절대로 안 없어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이 살아 움직여서 더 그 큰 그런 핍박 가운데도 믿는 자들은 더 큰 믿음을 가지고 환경을 이기고 승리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살아있는 말씀, 그 영적인 말씀을 내가 갖고 있으면 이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지혜를 주시고 피난처를 주십니다. 그래서 저는 그 믿음을 갖고 나아가기 때문에 그렇게 뭐 마음이 불안하고 이런 건 없어요. 늘 전도 현장에서는 늘 기쁨을 주시고 늘 이제 소망을 주시고 또 많은 영혼들을 붙여주시니까 요즘은 더 많은 영혼들을 붙여주셔요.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어 그래서 어, 여러분 우리는 피난처는 예수님입니다. 각자의 형편과 처지에 맞춰서 기도하시고 주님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이 환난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환경을 열어주시려고 기도하세요. 그러면 각자에 맞게 달란트에 맞게 하나님 믿음의 정도에 따라서 이끄실 것 같아요. 어, 단 분별하고 에, 하나님 뜻을 정확 깨닫는 게 중요한 거죠. 에, 그래서 오늘 아침에는 제가 조금은 이제 어, 집을 정리하고 치우면서도 아, 차츰차츰 필요 없는 거 버려야 되겠다.
제가 어디를 가나 물건이 많으면은 어, 움직이는 게 힘들잖아. 돈이 들고. 그래서 차츰차츰 저는 이제 늦둥이가 어, 있기 때문에 구십오 년생 있기 때문에 얘가 이제 자립할 때까지는 집이 있어야 되잖아요. 제가 여기 서울 놔둬놓고 간대도 그러니까 이제 이 집은 그대로 이, 이 놔둬놓으면서 이제 차츰차츰 정리해야 되겠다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저는 어, 지금 바이러스 이전에 벌써 이런 계획을 했기 때문에 어, 사 년 전부터 이 시골에 가야 된다는 마음을 갖고 있었거든요. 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제가 평신도로 있으면서 서울까지 올라오게 하시고 이곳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붙여주신 이유는 제가 잠시 잠깐 서울에서 어, 쓰임받을 그 사역이 있기 때문에 이곳에 머무르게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아침에 그 구름, 에, 하트 모양의 해 사진을 보고 아, 예수님이 이렇게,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고 위로를 받고 하나님은 분명히 살아계시고 예수님이 피난처라는 결론을 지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한 번 더 제가 너의 하나님 여호와 한 번 더 부르겠습니다. 네, 에, 예수님이 우리로 하여금 기쁨을 이기지 못하는, 그래서 예수님 우리를 잠잠히 사랑하는 그런 자가 오늘도 되기를 바랍니다. 저도 그런 자가 되기를 에, 바라고 이 하루를 보내겠습니다. 내가 살고 남을 살리고 대한민국을 살립시다. 내가 부흥이 되고 교회가 부흥이 되고 목자들이 부흥이 되면 어두움은 이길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과 지혜를 주셨어요. 하나님이 주, 주시는 지혜는 이 세상을 이길 수가 있습니다. 성령의 능력도 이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승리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